가파른 금리 인상에 중소·중견 기업들의 어려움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광주 도시첨단과 나주 에너지밸리의 공장 용지 부지를 계약한 업체들이 중도금 납부의 어려움을 호소하자 정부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신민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8월 광주 도시첨단산단에 수십억 규모의 공장 부지를 계약한 벤처기업인 A씨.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계약금과 중도금을 납부해왔는데 최근 이자율이 치솟으며 어려움이 커졌습니다. 계약 당시 1% 초반대였던 금리가 불과 3개월 사이에 6%까지 인상됐기 때문입니다. 공장 부지 대금 비용과 이자율 부담이 갈수록 커지자 직원 수를 줄이는 방안까지 고려했을 정도입니다.
계약금으로 집어넣은 비용도 아무래도 다 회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1월도 버티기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연말까지 또 상환해야 되는 금액들이 있거든요.
광주 도시첨단과 에너지밸리의 용지를 구매해 토지 대금을 납부하는 중소기업들이 잇따라 어려움을 호소하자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서도 논란이 됐습니다.
납부기한 연장을 좀 제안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지연 손해금이 있지 않습니까? 이 지연 손해금을 좀 인하시켜서 자금 부담을 일시적으로 완화할 필요가 있다.
산업통상부 장관도 적극적으로 대책 마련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말씀하신 구체적인 그 두 가지 사안, 토지대금 납부 기한 연장 문제하고 그다음 지연손해금의 그 이자를 인하하는 문제, 저희가 그거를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지난 24일 또다시 금리가 인상되면서 1년 3개월 사이 모두 9차례에 걸쳐 기준금리가 2.75%포인트 높아지며 지역 중소기업들의 어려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KBC 신민지입니다.